우리 여러분 힘찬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제가 마이크를 살렸습니다. <laughs> 제가 시작하니까 할 때쯤 되니까 마이크가 살아납니다. 조금 무서운 모양입니다. 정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 지역구 국회의원 김영식입니다. 오늘 정말 우리 구미시를 이렇게 이끌어 오셨던 분들이 다 함께 모였습니다. 우리 김관용 전 도지사님, 그리고 이철우 현 지사님, 그리고 우리 새롭게 도전하는 김장호 시장님, 그리고 우리 도의원님들, 시의원님들 함께 이곳에 모였습니다. 왜 여기 왔겠습니까? 왜 우리가 출발을 여기서 했을 것 같습니까? 인동에 우리 구미를 얼마나 만만하게 봤는지 민주당 시후보의 캠프가 구미의 이곳에 차렸답니다. 이래가 되겠습니까? 안 되겠지요. 그래서 지사님이 오늘 이곳을 먼저 방문하셨습니다. 여러분이 표로서 응징을 해야 합니다. 그렇게 하시겠습니까? 감사합니다. 지난 사 년간 정말 우리 구미 시민들은 우리 대한민국에서 조롱거리가 되었습니다. 보수의 성지에서 민주당 시장이 당선이 되었다는 겁니다. 정말 얼굴을 들고 다닐 수 없었습니다. 여러분 안 그러셨습니까? 지금은 이번에는 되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고 명예를 회복하려고 그러면은 압도적으로 표를 받아가 응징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 그렇게 해 주시겠습니까? 잃어버린 자존감, 자존심 여러분이 되찾아 주셔야 합니다. 저는 여러분을 믿을 것입니다. 동의하십니까? 저는 정말 가슴 아팠습니다. 제가 금오공대 총장을 재임을 했습니다. 금오공대가 어떤 대학입니까? 박정희 대통령께서 구미공단과 함께 만들었던 대학입니다. 거기에서 대통령을, 아니, 총장을 했었는데 우리 장세용 시장께서는 그 위대한 업적을 지우기에 급급했습니다. 사십 년 동안 새마을과가 있었습니다마는 그 새마을과를 폐지시키려고 하였습니다. 가당치나 합니까? 아니죠. 저는 왜 박정희 대통령께서 위대하신가 하면은 우리가 전후 얼마나 먹고 살기 힘들었습니까? 잘 살아보셔야 하는 새마을 운동으로 국민이 한마음 한뜻으로 모이게 했었던 그와 같은 영도력 있는 지도자였습니다. 동의하시죠? 그 반면에 문재인 대통령은 어땠습니까? 이 국민을 반토막 이렇게 양분을 했습니다. 대통령이 할 짓입니까? 아니죠. 그와 같은 오 년, 장 시장이 사 년 정말 국민은 피폐했습니다. 조금 전에 우리 지사님께서 말씀하셨지요. 출발은 사, 오 년 전에 같았으나 지금은 포항과 구미가 반토막이랍니다. 재정이 삼 조와 일 점 오 조의 차이는 엄청난 차이입니다. 그러나 다행히도 오늘 지사님 오셨습니다. 우리 김장호 기조실장과 함께 도를 운영하셨고 앞으로는 사 년 후 되면 포항시와 구미가 예산이 같게끔 약속을 하셨습니다. 맞습니까? 박수 한번 주시죠. 저는 그게 가능하리라 봅니다. 저는 과학도로서 지금 사 차 산업혁명 시대입니다. 미래는 과학기술이 함께 열어갈 것입니다. 제가 과학기술 정보방송통신위원회에 간사를 하면서 정말 우리 예산을 많이 따올 뿐만 아니라 예산을 따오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고 우리 김장호 시장과 함께 어떻게 만들어갈 것인가 하는 것이 더욱더 중요합니다. 저는 그 지사님과 그리고 김장호 시장님 그리고 우리 여기 있는 도의원님, 시의원님들과 함께 구미를 제이의 도약기를 만드는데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여러분께서는 이번 선거에 그와 같은 힘을 몰아주시면 윤석열 대통령께서는 제이의 도약기를 약속한다고 하셨습니다. 예산을 주겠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받을 수 있는 준비가 되어야 됩니다. 그것은 이번에 표로서 여러분이 몰아주신다면은 우리가 대통령께 달라고 할 명분이 생기는 겁니다. 표로서 하라 몰아주시겠습니까? 여러분 약속하셨습니다. 정말 이제는 살맛 나는 구미를 만드는데 제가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정말 장시간 들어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이제 새로운 구미, 새로운 경북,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드는데 여기 계신 모든 분들과 함께 하겠다는 말씀으로 인사를 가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더 큰 구미, 우리 국내 최대 내륙 산단 영광을 다시 재현하게 시민 여러분과 함께 뛰고 있는 이 지역 김영식 국회의원에게 여러분 힘찬 격려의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시민이 주인입니다. 이제 시민의 생생한 바람을 듣는